오고 하루 정도 지났는데 지금 그동안 온비도 있어서 다 마르지 않고 그 상태에서 또 비가 왔는데 땅이 그래도 갈릴 정도는 되나 보다. 마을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땅을 보더니 어떻게 비가 왔는데도 이 정도면은 밭 갈만하다고 하시는데 아마 다른 밭들은 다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밭을 갈아주지 못하고 있나 보다. 남편은 지금 이쪽 저쪽 흙이 높낮이가 다르다고 낮은 곳에 흙을 옮겨주느라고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거라고 한다. 삐뚤빼뚤해서 그런가? 남편이 쫄대 받고 줄까지 쫙 늘어놓고 일을 하고 있다. 그런데 수요일, 목요일 비가 또 엄청 많이 온다는데 이거 이렇게 놓으면은 또 밭을 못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월요일 날 여기 마늘을 심기로 또 사람들을 예약해 놓았는데 제대로 다 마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본다. 아, 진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흙은 흙인가 보다. 남들은 밭을 못 갈아서 마늘을 언제 심을지 지금 추석은 다가오는데 마음은 급한데 일이 진전이 안 되니까 동동거리고 있는데, 아, 우리는 그냥 흙이 부실부실하다. 마사토라 흙은 좀 좋아서 물 빠지면 아주 좋다. 그런데 문제는 마늘은 마사토가 크게 되지가 않는다고 한다. 뭉치는 흙, 뻘 흙 정도 되어야 마늘은 좋고 마사토는 생강에게 좋다고 하는데 진짜 생강이나 마늘을 지어보니까 생강은 이곳 밭에서 잘 되고 마늘은 저 밑에 밭에서 잘 되는 것 같다. 와, 완전히 돌이네, 돌. 응? 돌이 이렇게 많았어. 그동안 돌 한번 싹 걷어내고 안 나왔는데 아주 주구장창 돌멩이들이 아이고 이렇게나 많이 나온다. 이 밭은 집 지을 때 사람들이 여기다가 세멘흙을 부었나, 세멘흙이 조금씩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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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귀퉁이가 보인다. 뭐 어차피 거기에는 심지 않을 거니까 상관은 없지만, 날이 되게 뜨겁다. 지금 마을분이 같이 남편하고 같이 대파씨 모종을 사러 갔던 분이 상토흙을 배달 왔다고 하시면서, 배달하시는 분이 우리 실버 농장을 모르니까 함께 오셔서 주고 가셨다. 우리는 조금만 할 거라 10포만 신청을 했다고 한다. 근데 대파도 처음에는 3개월이면 되는 줄 알았다. 그런데 모종이 6, 7개월이더라. 그러니까 전부 다 합치면 한 10개월 정도 키워야 팔 수가 있는 대파가 되는 것이다. 그래도 6, 7개월 동안 겨울에 일 없을 때 키우는 거라 그나마 심심풀이 삼아서 해도 일이 많지가 않으니까 남편이 본격적으로 대파도 하기로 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집 본격적인 작물은 대파와 마늘, 생강 세 종류가 되었다. 2,000평에 돌려가면서 생강은 3년에 한 번씩 밭을 바꿔가면서 세 군데 바꿔가면서 욕심 부리지 않고 조금씩 심고, 마늘은 매년 심고, 대파도 내가 볼 때 3년씩 돌려가면서 심을 것 같다. 그래야 병충해도 없고 하기 때문에 약도 많이 안 쳐도 되고 해서 맛있고 품질 좋은 대파로 클 수 있기 때문이다. 남편의 농사의 자부심은 농약을 많이 안 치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매년 대파를 같은 곳에 욕심껏 심다 보니까 약을 많이 주고 병도 많이 나는데, 그것은 돌려가면서 심을 밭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대부분 다들 그렇게 한다. 그런데 우리는 남편이 많이 심을 생각도 없고 일이 많으면 힘드니까, 어차피 우리가 전문 농업인도 아니고 그저 남편이 할 수 있는 양만큼 하는 것이라 돌려가면서 보통 하고 있다. 그래서 올해는 생강값이 엄청 좋은데 우리 밭에 있는 생강은 400평 약간 넘을 정도다. 진짜 너무 아깝다. 작년에는 생강값이 안 좋았는데 여기 650평이어서 좀 그랬는데 올해는 생강값이 작년에 2배는 되는 것 같다. 그런데 양은 450평, 500평이 안 된다. 그래도 어딘가 가격이 높으면 조금만 해도 그만한 수확 판매 금액은 되니까 농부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그게 낫다고 할 수 있다. 많으면 많을수록 약값도 많이 들어가고 힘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말이다.
내년에는 아마 500평 정도 되는 밑에 땅에다가 또 생강을 심을 수 있다. 여기는 3년 만에 내후년에나 심을 것이고. 그런데 날씨가 안 좋으니까 모든 작물이 아주 잘 되는 일이 별로 없다. 그런데 이게 뭘까? 이상한 게 열렸다. 이게 목련나무인데, 목련? 목단? 목련 맞나? 아침 일찍 피는. 그런데 이게 뭔지 모르겠다. 처음 본다. 꽃은 많이 봤어도 요거는 참 신기하다. 그동안 나무들이 도시에서 큰 것들만 봐서 그런가? 진짜 이거 처음 본 모습이다. 역시 변종, 비싼 거, 요즘 식테크가 유행이라는데 한번 해볼까? <laughs> 나무를 기를 줄을 알아야지 식테크든 뭐든 하지. 이제 그나마 저쪽이 조금 낫긴 낫구나. 그래서 흙을 높은 쪽의 거를 갖다가 자꾸 이쪽이 물이 몰려서 마늘이 제대로 안 되니까 남편이 흙을 이쪽으로 하나 본데, 저거를 빼지. 그러나 지게차 노루발이 달려 있으니까 안 그러면 흙을 저걸로 쭉 밀면 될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남편은 우리 복돌이하고 이래저래 지낼 것 같다. 나는 배추밭에 비료 주러 가야 되는데 점심 먹고 가야겠다. 오늘도 파란 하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란 하늘과 시원한 바람이 가을이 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열매가 맛있게 열릴 수 할 수 있도록 맑은 하늘 속에서 보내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